안녕하십니까. 형사 전문 변호사 노계성 변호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경찰, 검찰 조사 과정을 거쳐서 재판으로 넘어가지 않고 기소되지 않고 무혐의, 불송치, 불기소 처분을 받은 업무수행 사례 7가지를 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재판을 안 받는 상황이 된 거죠. 기소되지 않은 겁니다. 불기소 처분이 나온 것이죠. 물론 불기소 처분의 경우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기소유예가 되는 경우도 있고 무혐의, 증거 불충분 무혐의일 수 있고 혐의 없음 불기소 처분이 나올 수도 있죠. 아무튼 불기소 처분이 된 경우. 근데 불기소 처분에는 당연히 기소유예도 포함되는 겁니다. 이걸 case by case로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무고 혐의였습니다. 무고 혐의로 경찰에 고소가 됐고 경찰에서는 혐의 있다라고 해서 기소 의견으로 송치됐습니다. 근데 검찰에서 제가 담당 검사님한테 우선은 소환 조사를 해달라고 했습니다. 자, 경찰에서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했는데 가만히 있으면 검찰은 특별한 사정이 없거나 경찰에서 조사된 내용이 맞다고 생각되면 그냥 그대로 재판에 붙여버립니다. 그냥 바로 기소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억울한 부분이 있거나 검찰에서 뭔가 소명할 게 있다고 한다면 반드시 검사실에 연락을 해서 소환 조사를 해달라고 하시든지 아니면 보완 수사의 내용이 이러이러한 게 필요하다고 적극적으로 소명을 해야지. 왜 그러냐면 검사님들이 너무 바쁩니다. 한 달에도 한 300건 가까이 사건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그 300건 중에 한 건이 매달 들어오기 때문에 그 우리 의뢰인분의 그 사건이 휩쓸려서 재판으로 넘어가 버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경찰에서는 이미 수사를 잔뜩 해놓고 기소 의견을 송치를 했기 때문에 검사 입장에서는 공소장을 기소 내용으로 만들어서 재판으로 넘기는 것이 사건을 하나 띄는데 훨씬 더 간편합니다. 오히려 기소 의견으로 송치된 걸 거꾸로 뒤집기 위해서는 경찰이 수사했던 내용이 왜 안 맞는지 그 반박되는 내용을 다 일일이 검토하고 서면으로 만들어야 돼요. 굉장히 어려운 거죠. 방금 전에 말씀드린 제 무고 혐의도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한 건데 제가 검사실에 서류 제출하고 소환 조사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그 소환 조사, 피의자 신문 과정이 있었고 그 과정을 거쳐서 다행스럽게도 혐의 없음 불기소 처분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굉장히 잘 된 케이스죠. 그 검사님 아직도 기억이 남는데 굉장히 감사드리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그 지하철에서의 어떤 강제추행, 공중 밀집 장소의 어떤 추행이었죠. 지하철에서 이제 추행 부분이 많이 발생되고 있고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만든 적이 있는데요. 이 부분도 지하철에서 대부분 그 위에 CCTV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 영상을 보면 행위가 어느 정도 보입니다. 근데 제가 그 영상을 보니 제 의뢰인분이 굉장히 억울하고 무혐의라는 것이 어느 정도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강력하게 피력을 했고 결국 경찰에서 불송치 결정을 내려줬어요.
경찰 수사관이 제 서면 내용을 보고 그 수용을 했지만 문제는 처음에 제가 경찰서에 딱 들어갔을 때는 그런 태도가 아니었습니다. 빨리 혐의를 인정하고 자백하라는 그런 취지였어요. 하지만 제가 영상을 보고 굉장히 공격적으로 변론을 했고 그 이후에 서면을 제출하니 그 수사관이 제 서면을 보고 불송치 결정을 내려준 거죠. 그러니까 좀 어떻게 보면 웃긴 거예요. 결과론적으로 불송치 결정이 내려졌지만 만약에 저희 의뢰인이 변호사 없이 그냥 가서 혐의를 만약에 인정을 했더라면 아마 기소 의견으로 송치했을 거예요. 그건 그 경찰 수사관이 분별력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혐의를 인정하는 상황 속에서는 그걸 뒤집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우선 혐의 인정하는지 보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영상을 보고 나니 혐의 인정할 상황이 아니었고 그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다투었고 서면을 제출해서 불송치할 수 있는 근거를 만들어서 드린 거죠. 근데 그 근거를 보고 다행히도 우리 수사관님께서 올바른 판단을 내려주셔서 불송치 결정을 내려주신 그런 사안도 있고요. 세 번째는 클럽에서의 어떤 강제추행입니다. 클럽에서 사람들이 막 붐비고 있는 과정 속에서 이제 몸이 어떤 밀착되고 그러면서 뭔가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본의 아니게 신체 접촉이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이것도 사실 무죄 주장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영상을 보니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경찰에서 영상을 보고 나서 고민을 했죠. 근데 그 의뢰인분은 이게 무죄 주장이 안 될 수도 있고 그게 안 받아들일 수 있고 재판까지 가서 다퉈야 될 그런 여러 가지 과정을 굉장히 부담스럽게 생각을 해서 결국은 조금 불명확한 부분이 있었지만 혐의 인정을 하고 합의를 했습니다. 합의 과정도 쉽지 않았고요. 클럽에서 발생한 그 강제추행 부분에 있어서는 합의를 해서 교육조건부 기소유예가 나온 그런 업무 수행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무죄 주장을 해도 됨직한 사안이었는데 의뢰인분과 어떤 저와의 어떤 결단으로 혐의 인정을 하고 기소유예를 받은 사안입니다. 이거 합의를 해야 됩니다. 합의 없이는 기소유예가 안 됩니다. 혐의 인정을 하고 합의를 해야 기소유예가 나오는 거예요. 네 번째 사안은 사기 혐의 부분인데, 사기 혐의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서면 제출이 많아야 돼요. 왜냐면은 경찰 수사관도 고소인의 말에 맞게 어느 정도 고소인 조사를 먼저 하기 때문에 한 서면을 제가 한 3번 정도 낸 것 같아요. 그 서면을 받아보시고 나서 경찰 수사관님께서는 그 불기소, 무혐의, 불송치 결정의 어떤 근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사기 혐의도 여러 차례 불기소 처분을 받은 적이 있고요. 통신비밀보호법 위반 같은 경우도 비밀 감청이 아니다라는 부분, 그런 부분을 잘 설명을 해서 기소유예, 불기소 나온 부분이 몇 차례 있습니다. 이런 다른 영상도 제가 있고요. 여섯 번째 사안 같은 경우는 강간 혐의. 이것도 강간 혐의가 무혐의 불송치가 되기 위해서는 사실 DNA 검사 결과가 없어야 돼요. 성행위 자체가 불분명하다는 것이 있지 않으면 사실 무혐의 되기는 좀 어렵죠. 그러니까 성행위가 있었는데 강압적이지 않았다라고 되는 경우는 쉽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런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하고 있는 사건 내에서도 모텔에서 들어가는 영상, 모텔에 나와서의 어떤 그런 태도, 그리고 주고받은 문자 내용, 어떤 녹음 파일이 있었어요. 그 경우 같은 경우는 당연히 성관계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간이 아니다라는 걸 입증할 수 있겠죠. 그렇게 진행하고 있는 사건도 있고 그렇게 된 경우도 있는데, 지금 제가 했던 사건 같은 경우는 성행위 자체가 불분명했어요. 그랬는데 고소인이 DNA 검사를 못한 겁니다. 어떤 정액 반응이라든지 어떤 그런 결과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막연하게 고소를 한 부분인데 제가 이제 성행위 자체가 있지 않았다라는 부분을 잘 소명을 해서 무혐의로 불송치 결정으로 끝난 그런 사안도 있고요. 또 일곱 번째는 카메라 촬영 혐의, 그리고 카메라 촬영과 동시에 어떤 유사 강간, 강간 혐의로 고소된 그런 사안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는 증거가 어느 정도 확인이 됐어요. 그 카메라 촬영 혐의로 인해서 촬영된 영상을 보니 어떤 강압적인 부분이 아니었다라는 부분이 확인이 돼서 이것도 무혐의, 불송치 결정이 내려져서 잘 방어를 한 사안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는 경찰에서는 고소인 조사를 먼저 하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는 무혐의, 불기소, 불송치 결정이 내려졌지만 고소인분의 어떤 주장만 들은 상태에서 어느 정도 예단을 가지고 다시 피의자를 조사를 하기 때문에 그거를 방어하는 것은 쉬운 과정이 아니었습니다. 핸드폰이 압수되는 그런 과정도 있었고요. 이걸 소명해서 결과론적으로 무혐의, 불기소, 불송치 결정이 내려졌지만 이 결과가 처음부터 당연시 될 수 있도록 뭔가 제가 예상을 하고, 아, 이건 당연히 무죄가 나오고 불송치가 됩니다 라고 제가 예상했던 그런 사안들은 다 아니었어요. 쉽지 않은 과정이 있었고, 이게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었고, 피의자 신문 조사 과정에서 어떻게 방어하는지, 그 이후에 경찰 수사관이 요청하는 어떤 의문점에 대해서 추가 서면 제출을 해가지고 잘 반박을 하는지, 이런 부분이 이 많은 어떤 종합적인 과정이 있어서 제가 업무 수행했던 사례 7가지 무혐의, 불송치, 불기소 처분 업무 수행 사례가 있습니다. 무혐의, 불기소 처분을 내린 그런 7가지 업무 수행 사례를 말씀드렸는데 다 잘된 사안이어가지고 정말 다행스러운 사안이고, 저희 의뢰인분도 최근에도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때 저한테 변호를 받아서 좋은 결과가 나왔다, 이런 문자를 주신 경우도 있는데요. 경찰 조사나 검찰 조사 과정은 사실 제대로 된 방어를 하기 위해서는 변호사를 선임해서 같이 조사받는 것이 굉장히 낫습니다. 뒤늦게 1차 조사를 받고 뒤늦게 후회하시면서 그제서야 변호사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무혐의나 불송치, 불기소 처분, 어떤 무죄 주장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라면 억울한 부분이 있다면 더더욱더 변호사를 반드시 선임해야 됩니다. 경찰 조사나 검찰 조사를 앞둔 의뢰인분이 계시다면 제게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